스마트홈의 새로운 세계에 발을 들여놓고 싶으신가요? 구글 네스트 허브 2세대는 여러분의 생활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 줄 완벽한 동반자입니다. 이 제품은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설치가 간편해 전원을 연결하고 와이파이에 연결하는 것만으로 즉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음성으로 명령을 내리면 모든 기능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어 알람 설정이나 날씨 확인이 매우 유용합니다. 특히 유튜브 뮤직을 통해 원하는 음악을 즉시 재생할 수 있어 기분에 맞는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블루투스 5.0 덕분에 연결 속도도 빠르고 안정적이며 모션 센서와 슬립 센서 기능이 있어 방에 들어가면 자동으로 화면이 켜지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슬립 센서가 작동해 편리함을 더합니다. 핸즈프리 통화 기능은 요리 중에도 간편하게 전화를 받을 수 있어 실생활에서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구글 네스트 허브 2세대는 디자인, 기능, 편리함을 모두 갖춘 훌륭한 제품으로 여러분의 스마트한 생활을 만끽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Artlist.io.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